숏컷에서 붙임머리 실패 안 하려면 꼭 이건 알고 시작해야죠. 안녕하세요, 옥지언입니다. 다들 안된다는 짧은 숏컷 몇 센치부터 가능하고 숱 추가는 얼마나 들어가야 하는지, 부자연스럽지 않으려면 디자인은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여러분께 낱낱이 공개해 드릴게요. 숏컷도 내 머리 기장에 따라, 내 두상에 따라 긴 머리가 되려면 두 팩이 필요한 분도 있고 한 팩 반으로 가능한 분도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 안 되시죠? 쉽게 생각해보면요, 우리 두상이 크신 분도 있고 작으신 분도 있고 다 다른 두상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붙임머리 연장할 때 붙임머리 양이 다 다른 이유입니다. 내 머리 숱이 아주 많고 두상도 크고 하신 분들은 들어가는 양도 더 많이 들어가고, 반대로 내 머리가 작고 머리숱이 얇은 분들은 숱 양이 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두상이 작지만 모발 결에도 달라질 수 있는데요. 곱슬머리거나 뜨는 머리 같은 경우는 곱슬 그려서 뜨는 거를 잡아주려고 하다 보면 숱 추가가 더 일어나요. 그래서 곱슬머리 뜨는 머리는요, 붙임머리 시술 전 내 머리에 매직 펌을 하시고 시술 받는 걸 추천해요. 짧은 머리를 좀 더 보완해서 자연스럽게 연장하고자 할 때 웨이브 붙임머리를 추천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경우에 따라 웨이브 붙임머리를 시술 받을 경우에도 내 머리가 곱슬이 심할 땐 매직 펌을 하고 진행을 하면 관리가 훨씬 수월해요. 자, 우선 연장하기 전에 붙임머리 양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시죠? 이렇게 오십 그램이 두 묶음이 백 그램으로 제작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백 그램 플러스 백 그램, 그래서 두 팩이 이백 그램으로 짧은 숏컷 시술 시 들어가는 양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숏컷에서 붙임머리 할 때 가장 신경 쓰이는 게 내 짧은 머리랑 분리가 되어서 티가 나는지 안 나는지가 제일 신경 쓰이죠. 그리고 숏컷 붙임머리는 내 머리 길이가 어느 정도 길어야 연장이 가능한지도 궁금하시죠? 정말 짧은 사, 오 센티미터 기장과 오에서 십 센티미터 기장도 다 가능하답니다. 이렇게 짧은 기장에 찾아오시는 분들은요, 치료 후 연장하시는 분들과 잦은 탈색, 염색으로 끊어져서 복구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보통 숏컷이라고 하면 바로 다음 같은 기장인데요. 숏컷도 두 단으로 시술해야 하는 경우와 한 단 반으로도 시술이 가능한 경우도 있는데요. 우선 두 단으로 시술해야 하는 경우는요, 아주 짧은 숏컷인 분들과 보통 숏컷인데 두상이 크고 모발이 굵고 힘이 센 모발을 가지신 분들이 두 단이 들어갑니다. 아주 짧은 숏컷은 두상과 긴 머리 형태감이 만들어져야 돼요. 안정감 있게 내 머리처럼 만들어져야 어색하지가 않아요. 그런데 짧은 머리에 붙임머리 양이 적게 들어갔을 경우는요, 두상 라인도 무너지고 문어머리처럼 숱감이 적어 보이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붙임머리는 내 머릿결과는 다르기 때문에 붙임머리 양이 더 들어가는 경향이 있어요. 짧은 숏컷 머리는요, 앞머리 가르마 부분까지 시술이 들어가서 두상 전체적으로 시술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보통 숏컷인데 한 단 플러스 반팩으로 시술 들어가는 경우는요, 내 머리 기장이 전체적으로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이상인 기장인 경우와 두상이 작고 모발이 가늘고 앞머리까지 연장할 필요가 없는 기장일 때 가능해요. 단발에서 붙임머리 할 때와 같은 맥락인데요. 앞머리에 시술이 안 들어가서 시술 포인트가 덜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숱 추가가 덜 일어나게 돼요. 이런 경우에는 한 단 반으로 자연스럽게 연장이 가능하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숏컷에서 제일 신경 쓰이는 게 뭡니까? 바로 내 머리와 붙임머리하고 경계선이잖아요. 숏컷 붙임머리 검색을 해봐도 숏컷 붙임머리 망함 또는 전문가들마저도 숏컷은 티가 납니다 하는 글들을 보시게 될 거예요. 붙임머리 시술자의 디자인의 능력이라고 봅니다. 일단 디자인을 잘 받으시면 그래도 이 뚜껑 머리가 많이 사라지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자연스럽게 연장되고 있어요. 오랜 세월 숏컷 붙임머리로 유경험자분들은 그동안 가르마 이 윗부분에 시술을 받아보지 못했을 거예요. 정수리에 내 머리가 남아서 내 머리가 대롱대롱 거렸죠. 그 대롱대롱한 내 머리, 시술받지 못했던 곳까지 시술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내 머리가 짧아도 곱슬머리 분들과 뜨는 모발은 매직을 하시고 연장 받으시면 훨씬 자연스럽게 연장되고 있습니다. 숏컷에서 붙임머리 했을 때 부자연스러운 경우는요, 두 단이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디자인을 잘못 받았을 때, 무작정 커브한다고 너무 위에만 많이 붙인다고 연장이 자연스럽지 않아요. 두상 디자인을 꼭 받으셔야 해요. 그래야 전체적인 느낌이 내 머리같이 느껴집니다. 숏컷에서 여러분들이 실패하는 경우는요, 뚜껑머리 시술을 받았을 때인데요. 포인트가 보이는 유팁 닦기 형식은 가르마 이 윗부분까지 시술이 되기보다는 요 닦는 부분이 보이기 때문에 닦는 부분과 유팁을 숨겨야 해요. 쉽게 말해서 시술 포인트를 덮을 머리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뚜껑머리가 되기 쉬웠죠. 여러분들이 붙임머리 실패하는 원인은요, 두상 디자인을 기성복처럼 틀에 박힌 디자인을 받았을 때와 두상 디자인을 아예 받지 못했을 때, 그리고 유팁 닦기 시술로 인해서 부자연스럽게 연장이 되었을 때 실패하는 원인이 됩니다. 자, 결론입니다. 다들 안된다는 짧은 숏컷 사, 오 센티미터도 시술은 가능하다. 같은 머리여도 누가 어떻게 시술해 줬냐에 따라 결과물이 달라집니다. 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